가게를 하나 더 하시는 거예요?
네.
사 개월 만에요?
네.
금수저인가요?
일개미입니다.
한 달에 얼마 버세요?
이천이백? 건방져지거나 헤프게 쓰거나 그렇게 안 하려고.
근데 신발 루이비통인 것 같던데.
네? 공장 다니다가 가스레인지 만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가스레인지로 치킨을 튀기시네요?
튀김기로 튀기죠?
아, 그러네요.
<laughs> 달은 팔천오백만 원, 칠월은 팔천삼백팔십, 유월이 팔천구백팔십, 오월이 구천이백.
장원영 스타일인가요? 야들야들해요. 바삭바삭. 단짠단짠. 자영업자 스토리 아세요?
네, 본 적 있어요.
장사의 여신도 아세요?
그건 뭐.
다 안 보네. 얘가 띄엄띄엄 보는 경향이 좀 있어요.
두 분 어떤 사이세요?
불알.
여기 사장님도 휴학하고 치킨집 창업하신 거래요.
그러면 저도 나중에 삼십 대 자영업자 이야기에 나올 수도 있겠네요.
여기 자영업자 스토리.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스물일곱 살 치킨집 하고 있는 박지훈이라고 합니다.
치킨집 사장님인데 치킨 시켜 드셨나 봐요.
저희 거가 제일 맛있는데 다른 치킨집들 거 먹어보고 배울 것도 있고.
어제 드신 것 같은데 뭐하고 계셨어요?
네, 방금 일어나서 스케줄 표 정리하고 배민 리뷰 달고 있었어요.
엑셀로 하시는 거예요?
네네.
저건 누군가요?
네, 축구선수. <laughs>
지켜보고 있다 이런 느낌인가요?
아, 약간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잠도 깨고.
이천삼 분이 오 점을 주셨네요.
네. 감사하게도 리뷰도 좀 많이 달리는 편인 것 같아요.
촬영한다고 하면은 좀 정리도 하고 <laughs> 하시던데.
네. 한 건데?
근데 지금 다섯 시 넘었는데 아직 출근 안 하세요?
네. 이제 가야 돼요.
집 좀 치우고 갈까요?
치울 게 없는데?
그럼 이제 씻고 출발하시는 거예요?
네? 씻었는데? 여드름이 너무 크게 나와가지고. <laughs> 네, 그만.
네. 매출 좀 잘 나온다고 들었어요.
팔천에서 구천 정도 나오고 있어요.
대박집이네요.
감사하게도 지금 오 개월 차네요.
운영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음, 매장으로 가시는 거예요?
새로 오픈할 곳 보고 가려고요.
가게를 하나 더 하시는 거예요?
네.
사 개월 만에요?
네.
금수저인가요?
일개미입니다.
사장님 차예요?
네. 한 이 년 된 것 같은데 대출로 샀습니다.
차의 냄새가 되게 좋네요.
감사합니다.
여자친구 있으신가 봐요.
없습니다. 없어요.
한 달에 얼마 버세요?
제일 적게 번 건 천팔백이고 제일 많이 벌었을 때 이천이백? 번 돈 계속 새 매장에다 투자해서 아직 실감은 안 나는데 신기했던 것 같아요.
음.
왜 잘 되지도 반이고 잘해서 잘 된 건가? 이런 의심도 있었고.
준비를 많이 하고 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잘 되는 거 보니까.
슈퍼바이저 할 때 경험이랑 마케팅이나 컨설팅 이런 부분도 해드리고 멘탈 케어도 좀 해드리고 그랬어요.
이렇게 매장 하나 더 하실 생각하는 거 보면 지금 매장이 좀 오토로 되나 봐요.
직원한테도 좀 사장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라고 좀 하고 있어요.
음. 돈도 사장처럼 주세요?
돈은 직원처럼 줍니다. 근데 좀 더 줘요.
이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
공고 나와서 공장 다니다가 군대 갔다가 면세점, 프랜차이즈 회사. 이십 대 때는 근데 좀 경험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몸은 힘들어도 재밌었어요.
공장 일은 어땠어요?
가스레인지 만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가스레인지로 치킨을 튀기시네요?
튀김기로 튀기죠.
아, 그러네요.
<laughs> 고객 응대나 말투나 이런 것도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면세점은 어땠어요? 직원으로 계속 일하시다가 갑자기 어떻게 창업을 하게 되셨어요?
슈퍼바이저 하고 있다가 복학하려고 퇴사를 했는데 투자 권유를 받아서 반 정도 투자해가지고
그럼 지금 수익금을 반 나누고 있어요?
수익금은 다 제가 가져가고 있어요.
어, 왜요?
왜일까요?
여긴가 봐요. 대로변에 있네요.
네, 바로 이렇게 할 생각은 없었는데 무권리로 딱 나와가지고 바로 계약하게 됐어요.
여기 창업하는 데는 얼마나 드셨어요?
어, 다 해서 한 칠천만 원 정도?
보증금 없이?
네.
생각보다 많이 안 들었네요.
본사에서 주방에 들어가는 뭐 튀김기나 냉장고 이런 거 다 지원해주고 가맹비도 면제받아서 많이 안 들어갔던 것 같아요.
사장님이 딴 데서 장사 잘해서 해주신 거예요?
그런 건 아니고 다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언제 오픈이에요?
저는 시월 말 생각하고 있어요. 타일 깔고 이러고 작업 다 해야 돼가지고
인테리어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아세요?
매장 오픈도 시켜봤으니까 감리도 해보고, 네.
아,
계약부터 인테리어, 손님 응대나 요리까지 다 배울 수 있어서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건너편에 다른 치킨집 있는데 괜찮아요?
저희 치킨이 제일 맛있어서 괜찮아요.
매장 오픈 시간이 몇 시예요?
열한 시에 제가 오픈하는데 하루 정도는 그냥 바쁜 시간에 가주는 걸로 하고 있어요.
음식 장사는 사장 없으면 절대 안 된다 그러잖아요.
네. 네네. 사장 역량인 것 같아요. 알바들 피크 시간대만 쓰고 막 주유 안 주려고 그렇게 쓰는 것보다는 쉬는 시간 말고도 일하는 시간 속에서 짜잘하게 이제 쉴 수 있는 시간? 아무래도 치킨집이 힘들다는 인식이 있으니까 그렇지 않다는 걸 보여주려고 그렇게 하니까 막 하루 하고 도망가고 연락 안 되고 이런 애들은 없는 것 같아요.
사 개월 하셨는데 이제 장사에 완전 자신감이 생기신 것 같아요.
평생 이렇게 벌 수 있다는 그게 없으니까 건방져지거나 헤프게 쓰거나 그렇게 안 하려고 초심 잃지 않으려고 조심하고 있습니다.
근데 신발 루이비통인 것 같던데
네?
어떻게
<laughs> 몇 년 전에 샀는데 아까워서 계속 신고 있고 안 살 거예요 앞으로.
또래 친구들보다 되게 철이 빨리 드신 것 같아요.
철이 근데 철이 들었... 난 집에서 게임하는데? 끝나면? <laughs> 어른들이 잠 안 자면은 막 공부도 하고 이러라고 하는데 저는 그냥 깨어있는 시간에 게임이든 일이든 공부든 뭐라도 하면은 거기서 뭐라도 남는 것 같아요.
어떤 걸요?
인내심?
친구들이 사장님 이렇게 돈 잘 버는 거 보면 뭐라 그래요?
치킨 튀겨달라 해요. <laughs> 서른 살 전까지는 하고 싶은 거 하고 살라고 하셔서
부모님은 뭐라고 하세요? 창업하는 거는 부모님이 좀 도와주셨어요?
다 제가 벌었던 것 같아요.
얼마 들었는데요?
요 매장은 사천오백만 원? 사회생활 육 년 하면서 모은 돈, 육 년 동안 모은 돈.
신발만 안 샀어도 사천팔백만 원 모았을 텐데. 학교 휴학하고 장사하신 거잖아요.
네.
다시 돌아가실 거예요?
지금은 장사도 잘 되고 하니까 기세로 그냥 좀 치고 가야죠, 장사로.
여기는 되게 새 동네 같네요.
이제 동탄 신도시 그냥 치킨집 컨셉이 요즘 분들한테 잘 될 것 같아서
왜 여기다 하셨어요? 음, 치킨 컨셉이 어떤데요?
이제 한 치킨 가문이 있는데 가족들이 각자 담당하는 메뉴가 있어요.
음, 잔인한 거 아닌가요?
슬로건이 인류를 이롭게 하다니까 치킨 인류가 희생정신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아, 치킨이 인간을 이롭게 해서 치킨 인류.
인류를? 네.
직원일 때랑 이렇게 매장 운영할 때랑 또 다르긴 할 텐데
슈퍼바이저일 때는 쉽게 쉽게 했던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죄송하기도 하고 모범이 되고 좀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요.
사장님들이 좀 조언도 해주시고 하세요.
조언도 많이 해주시죠. 네가 말했던 거 해보라고. <laughs> 피크 시간에 출근하면 경쟁사들 홀 얼마나 차 있는지 한번 체크해요.
이게 되게 큰 아파트가 많네요.
네, 세대수도 다 많고 가까우니까 오기 좋은 것 같아요.
음. 치킨집 하나 지나왔는데 보셨어요?
네. 네, 가면서 쓱 보고 가요. 들어갈까요?
아, 여기예요?
네.
해리포터 나올 것 같아요.
아, 중세 느낌인가요?
지금 여섯 시 좀 넘었는데 홀에 벌써 사람이 꽉 찼어요.
아, 네, 이제 퇴근하시고 오시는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네, 평일에도 만석은 꾸준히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쉬시나 봐요.
네, 여기가 이제 조촐하지만 업무 보는 공간이자 애들 쉬는 곳이에요.
어, 이게 뭐예요?
출근, 퇴근, 그 다음에 이제 쉬는 시간 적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제 좀 피크타임 끝나면 쉬는 시간 아니어도 애들 조금씩 쉬라고 하고 있어요.
신발 갈아 신으시네요.
갈아 신어야죠. <laughs> 위생 때문에, 위생 때문에.
튀김기가 엄청 많네요. 몇 개예요?
튀김기 세 대예요. 아홉 마리 튀길 수 있어요.
이건 어떤 메뉴예요?
이거는 골드 양념 반반으로 나갈 거예요. 후라이드 반, 양념 반.
제일 잘 나가는 게 뭐예요?
기본 후라이드가 제일 잘 나가고 골드 양념 반반 이렇게 많이 나가요.
아까 안경 쓰셨는데 잘 보여요?
네, 패션 안경이에요. 공간이 너무 넓어서 안 돼요.
보여주실. 맛있겠네요.
제일 맛있습니다. 동탄에서.
뭐 하고 계셨어요?
반죽하고 있었어요.
근데 왜 안 하세요?
아직 안 와가지고.
고등학생이에요.
아, 고등학생이요? 지금 학교 끝내고 와서 알바하는 거예요?
아, 네.
어른들이랑 일해보니까 어때요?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좋습니다.
아, 진짜 열여덟 살이시구나.
아니요, 서른하나예요.
네? 솔직히 말하세요, 빨리.
고등학생 맞습니다.
저 친구가 제일 사장님처럼 생겼어요.
맨날 저렇게 놀리면 어떠세요?
괜찮습니다.
얼굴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laughs> 위생 때문에요. 치킨 이렇게 많이 튀기면 힘들지 않으세요?
기계가 다 하는 거여서 별로 안 힘들어요.
진심인가요?
조금은 그래도 힘듭니다.
말주변이 없어도 되죠. 마음만 맞으면 되니까.
마음이 잘 맞아요?
잘 맞습니다.
맞아요.
잘 맞습니다.
사장님은 집에서 치킨 시켜 드시더라고요. 직원분도 시켜 드세요?
직원 할인 해주셔가지고 싸게 포장해 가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치킨 냄새 맡으면은 먹기 싫지 않아요?
그래도 먹으면 맛있어가지고 저는 캠핑 레드블랙 반반이 가장 맛있습니다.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
이게 캠핑이에요. 구성도 좋고 맛이 일단 좋아요.
얼마예요?
이만 구천구백 원. 한 마리 반이에요. 간장 베이스 소스랑 레드 바베큐 소스 직화로 이제 구워가지고 이제 훈연의 향? 그런 걸 좀 내려고 노력을 했어요.
네, 그
맛있습니다.
여기 치킨 제일 맛있다고 하셨잖아요. 왜 맛있어요?
염지도 잘 돼 있고 튀김옷이 정말 바삭바삭하고 육즙도 살아있고 기본에 충실한 후라이드라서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주방인데 별로 안 덥네요.
아, 네. 아무래도 치킨집 너무 더우니까 에어컨 두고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 드셨네요?
아, 네. 다 먹었습니다.
드셔보니까 어떠세요?
감탄하면서 먹었어요. 최근에 먹어본 치킨 중에서 제일 맛있다.
아, 되게 이미지가 좋으신데 뭐 하시는 분이세요?
네. 학교 교사예요.
직업도 좋으시네요.
아, 네, 본 적 있어요.
자영업자 스토리 아세요? 어, 정말요? 장사의 여신도 아세요?
그건 모르.
다 안 보네. 얘가 띄엄띄엄 보는 경향이 좀 있어요.
두 분 어떤 사이세요?
불알 엄청 친한 친구 사이야.
에? 친구분은 뭐 하시는 분이세요?
청년 실업률을 담당하고 있어요. 백수예요.
원래는 뭐 하시던 분이세요?
전자공학과 학생이었는데 자퇴했어요.
여기 사장님도 휴학하고 치킨집 창업하신 거래요.
그러면 저도 나중에 삼십 대 자영업자 이야기에 나올 수도 있겠네요.
여기 자영업자 스토리라고요. 어, 저게 뭐예요?
아, 저게 이제 제가 아까 차에서 말씀드린 저희 컨셉이에요. 치킨 가문.
얘는 뭐예요?
저도 공부해야 돼가지고. 아, 후라이드, 양념치킨, 옹기간장치킨, 옹기 매운간장치킨, 파리갈비치킨, 치즈바삭, 캠핑 블랙 바베큐, 캠핑 레드 바베큐, 리얼 트러플, 마라샤 치킨 다양하게 구성해놨습니다.
음. 치조상이 뭐예요?
제가 말씀드린 치킨 가문의 창시자거든요. 아무래도 요즘은 막연하게 치킨집 하는 것보다 브랜드에도 이제 좀 컨셉이나 스토리 이런 게 좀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치조상을 중심으로 스토리가 이제 이어집니다.
서울 있는 치킨집 이렇게 잘 되는데 거의 처음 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장사가 잘 돼요?
음. 젊으신 분들 많다 보니까 젊은 부부들 아이들이랑 동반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이들을 좀 이제 올 수 있게끔 뭐 아이스크림이나 아니면 메뉴 구성 같은 것도.
아이스크림 메뉴에 있어요?
아이스크림은 공짜입니다.
네, 사장님이 잘 해주세요?
네, 사장님이 진짜 잘 챙겨주십니다. 밥이랑 돈이요. 많이 챙겨주십니다.
웨이팅 쓰나 봐요.
금요일이라서 웨이팅이 좀 있습니다.
엄청 바쁘네요.
네, 이게 희한하게 <laughs> 촬영 때 유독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매장 엄청 좋은데 여기 차리는데 얼마 드셨다 그랬죠?
구천만 원 정도?
보증금 얼마예요? 월세는요?
사천삼백삼십. 그 부가세 포함.
지금 매출 얼마나 나왔어요?
이십오 분?
어, 배경화면 누구예요?
걸그룹이요?
매출이나 보여주세요.
아, 네, 지금 백칠십육만 원이고 이 정도 페이스면은 삼백 중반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중후반?
지난주 금요일은요?
삼백팔십오만 원 나왔어요.
팔월 달은요?
팔월달은 팔천오백만 원, 칠월은 팔천삼백팔십, 유월이 팔천구백팔십, 오월이 구천이백, 네, 사월은 이제 십 일부터 운영해서 사천구백팔십.
오픈하자마자 계속 잘 됐네요.
네.
사장님은 그럼 장사가 안 될 때 기분을 아직 모르시겠어요.
아니죠. 이제 슈퍼바이저 할 때 장사 안 되는 사장님들이랑 공감도 많이 해줬으니까 평일 매출 떨어지는 거 보면은 마음도 아프고.
안 나와봤자 하루 매출 한 이백인 거 아니에요?
네.
사장님 이렇게 장사 잘 되는 거 보니까 어떠세요?
부럽습니다.
직원분 더 차리고 싶으세요?
아니요, 저는 사장님 밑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아직은 그렇습니다.
지금 배달 많이 들어와서 이렇게 미리 다 해놓는 거예요?
네, 이십 분이면 다 나갑니다.
주문이 많이 밀렸나 봐요.
네, 많이 밀렸어요. 그래도 금방 뺄 수 있어요.
사장님이 되게 어린 나이에 장사 되게 잘하고 계시잖아요. 매출도 많이 나고.
네.
보면 어때요?
매일 출근하시고 저희 맨날 신경 써주시고 이러시니까 일하는 만큼 버는 것 같아요.
여기 장사 잘 되는 게 직원분이 예뻐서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아, 그건 아니에요.
이 저분은 미인이셔서 카운터에 계속 계신 거예요?
네.
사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회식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무조건 하고요. 바쁜 시간 끝나면 피자나 샌드위치나 이런 것들 사줘서 허기도 좀 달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오픈 초창기다 보니까 인력을 한 명 더 배치해놨어요. 지금 서브로.
이건 뭐예요?
위생등급 매우 우수 받아가지고 티를 내려고 하고 있어요. 우리 치킨집인데 좀 깨끗하게 운영하고 있다.
음, 되게 받기 힘들다고 들었어요.
그때그때 닦고 지금 하던 대로 그냥 유지하니까 받았던 것 같아요. 쉽게. 회사 생활할 때 배웠던 거 그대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치킨 드시러 오셨어요?
네! 일부러 바쁜 시간대 피해서 지금 왔어요. 근데 사람이 많네요.
네, 너무 예쁘신데 뭐 하시는 분이세요?
우와! 헤어 디자이너.
지금 스타일은 장원영 스타일인가요?
제니.
오늘 뭐 드실 거예요?
골드바삭 후라이드가 뭔가 여기는 뭔가 특별해가지고.
네, 리액션이 엄청 좋으신데.
직업병.
어, 근데 머리에 그거 뭐 바르시는 거예요?
머리 떡져가지고 안 떡지.
어, 근데 진짜 다시 뽀송뽀송해졌네요.
그쵸?
어디 거예요?
이니
이게 뭐예요?
이거 리얼 로제 떡볶이요.
네, 여기 치킨집인데 떡볶이가 맛있어요?
네, 다 맛있어요.
음. 친구분 날씬하신데 원래 저렇게 잘 드세요?
원래 입맛 까다로워요. 치킨 맛있다고 한 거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요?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야들야들해. 바삭바삭.
단짠단짠.
네, 이렇게 해서 홀에 몇 시까지 사람 사는 거예요?
어, 금요일이니까 아마 마감까지 계속 있을 거예요.
엄청 오랫동안 완속이네요.
네, 그래서 한 회전 한 두 번, 세 번 정도 도는 것 같아요.
와, 홀 매출은 얼마나 돼요?
배달 포장이 육 정도 나오고 홀이 사 정도?
치킨이 어떻게 보면 진짜 레드오션의 상징이잖아요. 처음 시작할 때 좀 무섭지 않으셨어요?
저는 오히려 그만큼 수요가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창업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프라이드만 뭐 보면 그래도 치킨을 안다고 하니까 그거에 공감해서 프라이드 기본에 충실하고 다른 이제 구성 같은 것도 좀 알차게 하면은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후라이드 맛있나요?
제일 맛있어요.
어디 가세요? 바쁜데.
직원들 커피 사주러요.
밤인데 커피 사주면 잠 못 자지 않을까요?
자기 전까지 일해야죠.
이 매장도 하나 더 하시는데 앞으로 목표는 뭐예요?
올해 목표는 두 매장 오픈하고 월 일억에 이천오백에서 삼천 정도 남기는 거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렇게 돈 많이 벌어서 뭐 하시게요?
그거까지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매장에 너무 집중하고 있어서.
음, 지금 뭐 하세요?
아, 이제 좀 리뷰 좀 한번 보려고요.
아, 저 배달시키시는 줄 알았어요.
아, 난
제가 오늘 엄청 잘생기게 찍어드렸거든요.
네.
마라탕은?
소림마라, 인생 아구찜, 페이히어.
아구찜은? 토스는? 감사합니다.
네.
어, 장사 잘하고 계시잖아요. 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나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음. 슈퍼바이저 생활하면서 오십여 개 이제 매장을 오픈하고 관리를 했었는데 처음에는 엄청 열심히 하시고 엄청 맛있게도 하셔가지고 다 잘 되는데 시간이 지나고 돈도 좀 벌다 보면은 아무래도 처음 오픈 초기에 다짐했던 꾸준함이나 초심 같은 거를 잃으시는 분도 가끔 있더라고요.
음.
그것만 경계하시고 초심으로 꾸준하게 하시면은 다 잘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초심을 어떻게 하면 안 잃을 수 있어요?
딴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매장에만 집중해야죠.
아, 아, 그래서 일부러 안 사귀시는 거예요?
여자친구도 안 사귀고. 네, 네. 자영업자 선배님들 같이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